남편은 삼 대 독자라 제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거든요. 내연녀가 임신을 한 겁니다.
헐, 어휴.
어떻게 복수하지 이거?
일 년짜리 복수와 삼십 년짜리 복수.
아, 일 년짜리 아야, 아, 진짜. 씻고 뜯고 약도 주고 때로는 사이다처럼 시원하게 욕도 해주는 방송 복수혈전입니다. 사연 들어갑니다. 결혼한 지 십 년 가까이 됐지만 저희 부부에겐 아이가 없습니다. 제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거든요.
아이고.
음, 남편은 삼 대 독자라. 아이고.
그럼 애 낳아야 되는데.
그러던 어느 날, 아, 이 단어 싫다. 남편이 갑자기 해외 출장을 간다는 겁니다. 인도로 출장을 간다는데
갑, 갑자기 잡힐 수도 있지.
휴대폰이 잘 안 터질 거라면서
아,
미리 밑밥 깔았어. <laughs>
출장 간 지 열흘이 지났는데 남편이 연락 한 통이 없는 겁니다. 너무 이상해서 남편 회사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남편이요, 퇴사를 했다는 겁니다.
퇴사?
시어머니는 바로 달려오셨고 경찰에 실종신고를 냈습니다. 며칠 후에 시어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남편이 필리핀에서 발견이 됐다고. 직접 도망간 거라고요. 저는 충격을 받고 미친 사람처럼 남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연락은 안 되고.
그렇게 한 달이 지났는데요. 시어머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저한테 서류 봉투를 하나 내밀더군요.
아이고.
봉투 안에 있던 서류의 정체는요,
이혼 서류.
남편의 사망진단서였습니다.
사망. 헐, 어휴.
시어머니는 대성통곡을 하면서 남편이 필리핀에서 피습을 당했다고 하셨습니다.
소름.
어떡해.
제가 충격을 받을 게 뻔하기 때문에 필리핀에서 남편 시신을 확인하고 이미 화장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아이고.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이상하지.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어보니까
살아있어.
남편이 사망, 사망한 걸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이, 뭐야. 독자라는 게 좀 불안했다니까, 나는.
곧바로 시어머님 고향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다행인가요? 불행인가요? 남편이 살아있었습니다.
어, 그래도 다행이네.
다행이지.
그 순간 누구 하면서 안방 문이 열리더니 아기를 안고 나왔습니다.
아기를.
우와.
그래, 독자, 그래.
독자, 삼 대 독자가 이게? 아유.
알고 보니 남편은 저 몰래 바람을 피우고 있었고요. 내연녀가 임신을 한 겁니다.
이 막장 자작극 시어머니가 손주 욕심에 만들었고요.
아들이야?
아들이겠지.
남편도 남편도 사기극에 동참을 한 겁니다. 전 도저히 남편 땡땡 시어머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아,
남편 놈이 행복하게 사는 꼴 못 보겠습니다. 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야, 이거 어떻게 복수하지 이거?
이거는 대박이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심했다.
미쳤다, 이건.
아우, 나 지금 머리가 확 엉켰어 지금.
옛날에 드라마 사랑과 전쟁 같아요, 이거.
남편만 구속인가? 둘 다 구속 아닌가?
구속 안 돼.
안 돼?
구속 안 된다고?
왜?
무슨 죄가 될까요?
공문서 위조.
시어머니가
아, 엄마가 엄마가 구속이구나.
어.
일단 엄마 구속 오케이.
일단, 일단 한 명 구속시키고.
어.
일단
아이 안고 뛰어.
어?
아이 안고 뛰어.
구속, 바로 구속.
그래, 유괴, 납치.
아이, 아이 데려가면 유기 납치.
어,
납치.
바로 구속이야, 바로.
예.
나 안고 뛰어. 만약에 나 쫓아오면 아이 죽는 줄 알아.
가중처벌.
안 돼, 안 돼?
협박까지 했어.
안 돼?
가중처벌.
아. 착한 사람들이 벌 받는 세상이야, 이 세상이.
아니, 부모는 자식 위해서 무슨 짓이든 해요. 어떤 부모님은 와서 정말 이 사례처럼 자식이 없다. 근데 대놓고 이래요. 딴 데서 애 봐올 거야. 딱 이래요. 그렇게 낳는 사주도 정해져 있어요.
딱 들어가. 봤어. 바로 뛰어나와. 그 다음에 법사님 찾아가. 법사님 데리고 가. 인형 딱 들어. 니네 전재산 안 주면은 그 아이가 성취 않을걸?
비방 몰래 해야 돼요.
아, 몰래 해야 돼.
모르게. 그래야 조질 수 있어요.
아유, 엠씨라는 게, 아유.
삼 대 집안 망하게 하는 법도 있어요.
오.
이혼을 하고 말뚝을 박아버리고 온갖 처방을 다 하면은 삼 대까지 몰라 그래요.
듣다 보니까 형님은 저주 전문이에요?
아니, 이런, 이 프로가 지금 그렇잖아요, 우리 채널이.
그럼 시원해야 돼요, 시원해야 돼요.
나도 이런 무당 아니라고요. <laughs>
나는 이랬으면 좋겠어. 부인 입장에서 그 애를 뭐 친자 그거 해서 그냥 그 남편이랑 난 살았으면 좋겠는데?
안 줘. 그 부인 안방 차지하고 지금 했는데 아이고 둘째 부인 안 주지.
그래, 자리 잡고 들어왔는데.
절대 안 줘.
법적으로 친권자, 양육권자만 따지면 이 본처가 불리합니다. 이 여자아이의 어찌됐건 혼외자라도
아, 아, 잠깐만. 우와, 나, 우와, 대박. 됐어. 됐어요, 변호사님.
뭐야?
자, 이 여자가 동의하지 않으면 이 뼈대 있는 가문의 이 손주는 호적에 이름을 올릴 수가 없죠. 그죠?
네.
자, 나한테 이러이러한 조건으로 다 해줘. 그러면 그, 아, 그 아이 니네 집안으로 들일 수 있게 해줄게. 라고 해서 협박해서 싹 다 긁어낼 수는 있잖아.
이혼, 이혼하라고?
싹 다 긁어내는 거지.
두 가지 복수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선택하세요. 일 년짜리 복수와 삼십 년짜리 복수.
아, 일 년짜리 가요. 아, 진짜. 삼십 년짜리가 어떻게 복수야.
자, 일단 일 년짜리 복수. 일단 이혼을 하고 어, 위자료 청구 엄청 가능하겠죠.
어.
그다음에 이 분명히 재력가 집안일 가능성이 높아요.
맞아.
재산분할도 청구하고 시어머니 상대로도 위자료 청구 가능하고 당연히 저 가능하죠.
어허.
이 여자 상가하는 상대로도 청구 가능하고 많은 사람이 많습니다.
어허.
이게 일 년짜리 복수예요.
일 년짜리.
시어머니는 구속도 시킬 수 있다며.
구속되지, 구속되지.
대박이다.
일단 그 하나 보내고.
네.
그렇죠.
어, 사망진단서 잘 만들었더라고 갖고 오라고 해서 증거 확보.
자, 이제 삼십 년짜리 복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살해자도 고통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들어야 돼요.
알고 싶지 않다.
아,
알고 있죠?
알고 싶지 않아. 아.
삼십 년이면 옆집 아줌마도 고통스러울 것 같아.
그거는 안 돼.
자, 삼십 년 동안 이혼을 안 해주는 겁니다.
<laughs>
대신 이 아내도 고통스럽겠죠.
그치, 고통스럽지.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 년짜리 복수 방법입니다.
많은 방법 나왔습니다. 어, 본인이 원하시는 거 선택하면 되고 지금 당장 풀어야겠다. 잡고 뛰십시오. 자.
그건 안 돼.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은 뭡니까?
그건 안 돼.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나도 복수해주세요 라시는 분들은 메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내 사주를 일단 알고 방법도 알고 싶다. 이런 분들은 사진과 생년월일도 적어주시면 태어난 시까지 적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많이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